네, 저는 데뷔 20년 차 만화 스토리 작가이자 만화 기획자인 이종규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SWA에서 학장과 프로젝트 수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릴 적부터 만화를 좋아했고 만화를 만들고 싶었고 그래서 만화가가 된, 데뷔는 소년챔프라는 잡지를 통해서 했고요. 그곳에서 이제 스토리를 쓰면서 신파이트볼이라는 작품, 그리고 PK라는 작품, 이런 작품들을 하면서 데뷔를 했어요. 제가 맡은 프로젝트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발상, 기획, 그리고 스토리를 만들고 콘티를 짜는 쪽에 집중해서 멘토링을 하고 있어요. 더 좋은 작품을 개발하고 그것을 디벨롭해가는 과정을 집중적으로 멘토링하는 수업입니다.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원고를 하는 동안 멘토가 되는 선배 작가의 노하우를 받아서 본인의 작품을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만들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웹툰 작가가 되는 데에는 여러 가지 능력이 좀 필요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능력은 종합적인 사고, 단순히 기술적인 것들에 한정되지 않고 계속해서 본인의 작품에 대해서 스스로 사고하고 발전하고 계속해서 학습해 나갈 수 있는 자기주도형 학습, 그것이 SWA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패에 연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도전하시면 분명히 본인이 원하시는 꿈을 이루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